이번 주 대원 요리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응? 와, 잘 먹겠습니다. 이야, 전하고 좋아 좋아. 세종 시네마입니다. 세종 시네마. 팝콘을 먹으면서 세종영화관.
사운드 좋은데?
와, 좋아 좋아. 안돼, 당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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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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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돼 안돼 안돼. 아, 나 또 첫 번째야. 와, 종훈이 역시.
민진호.
또 걸렸는데. 역시.
와, 그래도 선방했다.
저번이다.
야, 저 정도면 선방했다 진짜. 와. 아, 진짜 매일매일 너무 맛있네. 편육에. 아, 순대국밥이다. 순대국밥. 어우, 너무 맛있어. 집안 대원들이 지금 바깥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 나와봤습니다. 저 위성 안테나 뭐 뚜껑 같은데. 통신대원인 것 같습니다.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날씨가 좋을 때는 이렇게 작업이 항상 있습니다. 지금 점심시간대가 되는데 지금 아직 작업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마무리하고서는 지금 점심을 식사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작업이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파이널 매치가 이제 다 참가해야지.
아, 둘 다 우승이에요?
내 거.
둘 다 우승.
자, 첫 경기는 우리 경기입니다. 이거 챗GPT 이거 챗GPT 돌려보니까 우리 이거 이기는 거 나왔거든.
정리 좀 해봐.
우리 이제 이겨서 결승까지 갈 거야 우리.
국민의례 해야 되나?
국민의례.
경기를.
아, 연습한 거 안 돼.
아!
니꺼.
니꺼 어떻게 가요?
니꺼 울면 니꺼다.
저는 구찌.
아, 구찌.
이게 구찌라고.
이렇게 구찌예요. 이렇게 구찌예요.
오! 야! 야! 씨! 와!
아, 됐어.
우와!
와!
이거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조금만 더 맞고. 빨리 찍어도 맞고.
누구야, 뭐 찍어도 맞고.
관객 좀 없으시대요.
이 관객을 이제 페이크를 넣으시네.
진 빠졌어, 진 빠졌어.
<laughs> 이게 안 돼.
야, 이게 내가 뭘
오, 나이스.
에이구야.
Nice, nice, nice. Nice. 좋았다.
아, 보이긴 당연히 다 보이겠지.
아무 생각을 해야지. 오, 보인다.
오!
둘, 셋.
와, 뭐야 이거? 야, 이거 된다.
됐다. 왔다. 됐다. 왔다. 와, 나이스.
오, 한석규, 한석규.
그만 좀
지랄하고.
오.
이거 대한당구협회 보낼게.
원래 기본형은 다 일곱.
됐어. Good shot. 야.
Nice.
Good shot. Good shot.
왔다.
Good shot. 야, 이게 이렇게 끝나네.
와,
아,
와.
뭐야, 뭐야, 뭐야?
수고했어. 오. 아, 이런 거라고 틀려. 핸드폰, 핸드폰.
오.
오. 오.
야.
감사합니다. 아유.
와.
야, 막판에 진짜.
제 1회 우승자.
야, 진호아 뺏어 빨리. 네? 빨리 뺏어.
제1회 우승자 이성수 서진성 회원
자, 세종에 가져가자.
야, 수고했어.
축하드립니다.
자, 가시죠. 오늘의 메뉴입니다. 오늘의 메뉴. 금요일날 회식 메뉴. 해물찜과 와, 남극에서 먹는 멍게입니다. 멍게.
보니까 저지 다 하라고 이게 물건이 몇 필요한 거야.
아. 오늘 다행히 날이 별로 안 추워가지고 추울 때 있으면 고생했을 건데 좀 해가 납니다. 이번 주 대원요리입니다. 대원요리. 아, 대원요리 1등 팀 앵콜 메뉴, 앵콜 메뉴. 대원요리 1등 좀입니다. 1등 앵콜. 와, 이거 앵콜 한번 또 해야 되겠다 이거. <laughs> 자, 남극 세종과학기지 <laughs> 연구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전국의 초등학생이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대현이 그렇게 계속 빠지면 언젠가 빠지지 않을까요? 골대 뒤로 나가면 아웃입니다.
아유!
아니 놓고 놓아야 된다. 전화.
너 손 뒤로.
세컨볼 와야지. 아니, 와야죠.
손 뒤로.
됐어! 예! 맛있겠다. 풀세트다, 풀세트. 닭강정. 와. 와. 풀세트다, 풀세트. 흔한 남극의 회식. 안녕하세요. 저는 오씨튜브 운영자 큰오씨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왜 갑자기 아들과 떨어져서 남극에 오게 됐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는 40대 초반까지 이제 환경부에서 공무원 생활을 했고요. 그 당시 연봉이 한 7천만 원 정도 나오는 아주 안정된 직업이었죠. 과감히 직장을 그만두고 아들과 함께 그 당시 한국에서 타던 자동차를 갖고서는 러시아로 가서 한 40개 정도 나라를 여행을 하고 왔습니다. 저희 부자는 이제 내년이죠. 2026년에 다시 알래스카부터 해서 우수아이아까지 아메리카 대륙을 종단 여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들은 이제 영어 공부를 하고 저는 이제 스페인어 공부를 다시 시작하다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10년 전에 남극의 세종기지에서 이제 월동을 한 번 했었는데 이 세종기지가 주변에 스페인어를 쓰는 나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페인어를 이제 연습하고 하기에는 세종기지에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그러면 한번 지원해보자 했는데 또 감사하게도 또 운이 좋게도 아무튼 선발이 또 돼가지고 이렇게 아들과 떨어져서 혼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한 8개월 정도 남았는데요. 올 12월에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면 다시 아들과 이제 생활할 예정이고, 내년 여름방학이 끝나고 내년 가을에 아들과 다시 이제 아메리카 대륙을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남극에 오게 됐는데, 물론 지금 여기서 생활하는 게 정말 쉽진 않아요. 네, 아들하고 매일 거의 24시간 중에 학교에 있는 시간을 빼고는 거의 계속 붙어 지내다가 지금은 아예 볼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쉽진 않은데, 제가 올 연말에 한국에 들어가면 내년 한 9월경부터는 아들하고 이제 아메리카 대륙을 종단 여행을 할 거고요. 올 연말하고 내년 초에는 아마 동남아에서 아들하고 또 한 달 정도 여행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우리 아들이 지금 초등학교 5학년인데 아들 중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아들하고 총 100개국 정도 여행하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아들은 지금까지 저랑 한 42개 나라를 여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공무원 퇴직하면서 받았던 돈하고 이런 거를 다 여행하는데 써가지고, 제가 이 나이에 아들하고 이제 세계 여행 다닌다고 하니까 제가 뭐 돈 많은 집안이라거나 뭐 재산이 많거나 그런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돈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그나마 공무원 때 벌었던 돈, 퇴직하면서 받았던 돈을 거의 여행하면서 많이 썼고요. 뭐 지금 여기 와서 벌고 있는 돈도 이제 아들하고 또 여행하면 쓸 것 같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유튜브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다른 걸 좀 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 뭐 건강도 그렇고 뭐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다른 일을 하다 접고 지금 이곳에 오게 됐는데, 나가게 되면 글쎄요, 뭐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뭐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 저는 자신은 있는 것 같아요. 건설 현장에 막노동을 해서라도 돈을 벌어가지고 그 모아서 아들하고 여행을 갈 것 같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했는데 감사하게도 이제 곧 구독자가 10,000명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이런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그동안 저를 응원해 주시고 뭐 지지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기지가 항상 날씨가 흐린 날이 많은데 지금도 거의 일주일 만에 이렇게 파란 하늘을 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겨울로 접어들다 보니까 날씨가 안 좋은 날이 많아가지고 이제 주변의 다른 나라 기지에 가기는 힘든 날짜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도 다른 나라 기지에 왕래 한 게 거의 한 2주 전인 것 같은데 이렇게 바다가 이제 점점 유빙이 많아지고 이제 또 바다가 어는 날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이렇게 세종기지에서는 저 마리안 소만 빙하를 보면서 하루하루 버티고 있습니다. 저한테 영상을 4K로 제작을 해주면 안 되냐, 올려주면 안 되냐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도 4K나 8K로 뭐 제작하는 거는 문제는 안 돼요. 그런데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지금도 사실 많이 걸리거든요. 인터넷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라서 그 인터넷 속도 때문에 4K로 하지 못한다는 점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